이건 감자입니다. <laughs> 이건 감자예요, 감자. 이 영양분이 벌써 다 빠졌거든요. 보세요. 쪼글쪼글해졌죠? 이런 거 심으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작년에도 심었으니까 뭐. <laughs> 올해도 심어 보겠습니다. 요 눈이죠. 요 눈을 이렇게 쪼개서 이걸 심으면 여기에 눈에서 싹이 틉니다. 이게 아궁이에서 불탄 재인데 방금 칼로 자른 면을 붙여주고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쪽에 병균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겁니다. 흰민들레 잡초를 막고 수분 증발을 억제하고 이 비닐 씌워야 돼요. 안 씌우면 나중에 풀밭이 됩니다. 풀밭. 이게 단점이 있어요. 위에 올라오는 감자가 있거든요. 위에 독성물질이 생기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거 못 쓰겠더라고. 이거 흰색은. 오늘 감자 심는다고 한 살림을 들고 왔습니다. 아침에 어머니 다듬은 감자, 완두콩, 또 흰둥이, 장비, 그리고 수염이, 수염이까지. 오늘 감자 심는 거 기분이 어때?
많이 먹지를 않기 때문에 하는 과정이 좀 힘들긴 하지.
어.
잘 되면 보람도 있을 거고.
응. 그러니까 어머니가 참을 안 들고 와서 참을, 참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일단 먹고.
참 먹으러.
네, 일단 먹고 이, 이건 들고 가고 하고 일단 일단 먹고.
어. 어, 참 먹고. 아, 그거 땅. 땅. 왜, 싸게 판대? 또 땅 보러 갑니다.
근데 길은 있네.
아니라, 길 없어. 맹지로.
아니야.
어.
이 길 아니야?
어?
길 아니야?
아, 길 맞는데. 아, 이 길 아니야. 맹지라, 맹지.
이거 아니가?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어머,
길이 없는데?
이거 길 있나? 완전 길이 없는데. 아, 씨.
아, 헐, 못 들어가겠다.
어, 잠깐만 있어봐. 내가 퍼뜩 갔다 올게.
어, 기다려봐. 아, 너무 야산이다. 이거는 뼈 같은데. 아, 안돼, 안돼. 어, 어,
왜 이런 야산
어, 안돼, 안돼.
그거 하는.
아무리 싸도 못하겠어. 경계는 돼 있어도 못한다. 야,
어, 그 아니다, 길. 저쪽으로 가야 된다.
이쪽이가.
아니, 오빠는 잘못 왔다. 저쪽으로 가야 돼.
아,
어디지?
이제,
어디로 가야 되노?
아, 길 잡은 거 아니야? 내가, 내가 앞에 갈게. 니 따라와. 이거 가시 조심해야 돼. 오빠 밟은 길은 보이. 이쪽 맞죠?
몰라.
이쪽 맞는, 조심해서 내려왔네. 아씨, 으, 조심해.
이거 맞나?
어, 맞아. 요만 지나면 끝나요.
아, 이거 잘못 온 것 같은데?
아니라, 이거 맞아. 이거 길 있네.
이거 어디로 왔지, 내가?
어?
이 길 아닌데? 아니야, 이 길. 아, 우리 길 잃어버렸어. 아니야, 이 길.
어.
오빠.
요 맞아. 여기라.
아, 그 길 아니라니까. 이 길 안 왔어.
아, 이, 아, 근데 이, 여, 이쪽으로 가야 돼.
이 길을 안 왔다 할게.
절로 갔는데, 여 사과나무 있어갖고 좀 덜 할 거라.
아, 아야.
천천히 와. 완전 어드벤처인데.
그거 아니야.
어?
저쪽으로 가는 거 아이가?
저쪽으로. 저쪽에서 돌아서 가야겠다.
그거 아닌 것 같아. 저쪽으로 돌아서 일로 가야 되는 거 아이가?
어, 이쪽으로 가자. 일로 와. 응.
아, 길 잃어버렸어, 이거.
여러분은 땅 보러 올 때 항상 맹지는 이런 게 조심해야 됩니다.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씨, 또 이쪽이라 해놓고서 내 저쪽이 맞다니까.
아니,
빨리 와.
아니야, 여기. 길이 안 보이잖아, 길이.
그럼 너 여기 있어. 내가 저 갔다가 와서 길 찾아줄게. 너 이거 꼼짝 말고 있을래?
아니, 무서워서 못 있어.
아,
아, 아. 야, 이거 어떻게 가?
맞아. 일로 와. 여 바로 이것만 넘으면 돼. 설마 이거만
아, 이거 뭐, 땅 사려다가 길 잃어버리겠다.
조심해. 이거 못 조심해야 돼. 못 밑에 발바닥에 나무에. 아, 여기 경계다. 여기 경계지역이야. 일로 와. 경계지역이 좀 나이. 경계인데 경계가 아니라. 씨. 저 가수원 쪽으로 가자. 가수원 쪽으로. 어, 이거 바로 밑이라. 일로 와, 일로 와. 이거, 이거, 이거 밭으로 가자. 밭으로. 됐어, 됐어, 다 왔어. 일로 와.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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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밭으로 가자, 밭으로. 아, 이거 좀 낫다. 일로 와. 이것도 씨 만만치 않은데, 설마.
아, 저쪽으로 가, 가는 게 안 낫나?
아니야, 여기, 여기 길이다. 저, 저, 바로 저, 저기 길 보이잖아. 여기서 저까지만 뚫으면 돼요.
아니, 아닌 거.
야, 저까지만 뚫.
저쪽이 아니야, 저쪽에.
어?
저쪽으로.
요, 저까지만 뚫으면 돼요. 어, 일로 와. 나 이거 길 켜줄게. 다 왔다. 눈 조심해야 돼. 다 왔어, 다 왔어. 아, 조금밖에 안 남았어. 조금만 가면 돼. 자, 빨리 와. 오빠 펼쳐놨을 때 빨리 온네. 아, 개고생했네. 아, 아, 도깨비 풀, 씨. 아, 따고, 씨.
잡아.
어.
잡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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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니, 빼야 돼. 아니, 그러면 계속 가시 찔린다니까.
맹치도 함부로 사면 안 됩니다. 너 들고 갈까?
여기 뒤에도 있는데.
어, 그거 들고 갈까? 자, 요, 요 정도.
요 정도 내가 두고 갈게.
조금만 더 들어가자. 우리 집 모판이 없어. 가자.
어디서 얻었노?
쓰레기장에 주웠어.
완전 야산이야, 야산. 야산이라니까, 야산. 그냥 산이야, 산. 내려오다가 우리 시급했어요, 언니. 길 잃어버려가지고.
여기가 좌청룡입니다. 좌청룡 등을 이렇게 길을 만들었습니다. 다시 감자 심으러 가야 됩니다. 어, 공 다 들어봤어. 감자 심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한 개 넣고 흙을 옆에 덮어줍니다. 아, 호미가 없나? 호미가 없어. 옆에 흙을 이렇게 덮어줍니다. 왕창 덮어주세요. 예, 덮어주면 끝. 여기 보면 어설픈 고랑이 하나 있습니다. 이거 칠월 달에 완두콩을 심은 적이 있어요. 와, 완두콩이 쬐끄만데 완두콩이 달렸어요. 그것도 달리긴 달려요. 근데 그때 심으면 안 되고 지금 심어야 됩니다. 칠월 달에나 뜨거울 때 심으면 안 되고 추울 때 심어야 돼요, 완두콩. 저처럼 농사 지을지 모르는 사람들 그 시기를 잘 맞춰서 심으세요. 약을 안 치면 안에 애벌레가 들어서 꾸물꾸물 끼 다니는데 그래도 약을 안 칩니다. 끼어다녀도. 설마 너 완두콩밥 좋아하나?
음, 별로 안 좋아해.
완두콩 왜 심어?
나도 모르겠어 왜 심는지.
의무적으로 심어야 되겠더라고, 완두콩은. 지금 우리 수임이가 촬영 감독을 하고 있는데 화면이 지금 흔들리고 있다면 꼭 항의하세요. 수임이가 수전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오, 지네, 지네, 지네. 여봐, 지네, 지네, 지네. 완두콩은 몇 개씩 넣냐면 그냥 상태가 안 좋으면 많이 넣고, 상태 좋으면 두세 개씩 넣고 알아서 넣으세요. 강낭콩
그거 밥에 먹으면 맛있는데.
맞죠?
응.
강낭콩은 맛있죠?
그나마 좀 낫지.
근데 왜 완두콩은 맛이 없을까? 벌레가 어디냐면 이 콩이 지금 쪼글쪼글 말라서 쪼글쪼글한데 이게 씨앗 할 거라서 말, 말라서 그런데 이게 배꼽 있잖아요. 까보면 그쪽에 벌레가 있을 수가 있어요. 진짜로. 애벌레 봤지 너도? 완두콩에.
봤어.
생으로 안 먹고 익혀서 먹으니까 생으로 먹는 경우가 없어요. 완두콩은 생으로 먹으면 진짜 맛없거든요. 제가 생으로도 먹어봤습니다. 맛이 진짜 없어요. 완두콩은 무조건 익혀서, 애벌레가 속에 들어있어도 다 익혀집니다. 삶겨서 괜찮아요. 여러분들은 꼭 약을 쳐야 될 것 같아요. 돌밭이요, 돌밭. 돌밭. 이거 봐, 다 돌이잖아, 다. 다 돌이, 다 돌. 다 심었어요.
간장 줄까?
아, 간장 살짝만 줘요.
한도 눌러보긴 한데 불을 조금 낮춰야 된다 오빠.
저 만두 얼마짜리인 줄 아나?
이거 좀 비싸 보이는데. 커갖고.
비싸 보이지?
커갖고.
비싸 보이는데 싼 거디. 삼겹살 구워 먹을까? 우리 집에 쌍추가 없어갖고 한번 먹어볼게. 맛이 어떤지.
다 싸먹으라고.
응? 야, 내 거야. 나 안 먹는다며.
아까 먹었잖아 그래갖고.
니 먹. 니 먹. 양보할게.
안 먹어.
양보할게. 뭐.
안 먹어.
먹어. 양보할게. 뭐.
싫어.
먹어. 내가 양보할게. 응? 먹어. 안 먹을 거가. 내가 먹는다. <laughs>